잠언서 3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구약성경 913쪽입니다. 잠언 3장 5절 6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신뢰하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어떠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관한 그러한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어떠한 신앙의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바로 깨닫는 시간들이 되시고요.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의 참된 위로와 또한 평안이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본문 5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여호와를 신뢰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여호와라는 이 하나님의 호칭이 등장을 하고 있죠. 보통 여호와라는 이 하나님의 호칭은 언제 등장을 하게 되냐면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나타낼 때 사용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호칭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여호와 하나님이다라는 이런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약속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를 신뢰하라는 것은요, 약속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말씀을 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늘 성실히 일하시고요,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그 일하심이 무엇을 근거로 일하시느냐면 그것이 바로 이제 하나님의 약속, 곧 언약입니다. 시편 89편 33절과 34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지금 이 말씀은 어떠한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죄악을 벌하시는 가운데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런 연약한 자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죄를 범하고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한 죄를 범했을 때, 그 죄악을 벌하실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당신의 인자함도 그에게 거두지 아니하겠다라는 것이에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당신이 약속하신 그 언약, 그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 언약을 절대 깨뜨리지 아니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신뢰하고 의지해야 할 대상이라는 것이 바로 여기 있어요. 하나님은요, 신실하시고 미쁘시다라는 것이에요. 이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또한 앞으로도 변함이 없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이셔요. 그의 약속도 그래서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시고 또한 그 당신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하나님의 그 말씀 또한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그의 일하심도 그렇죠. 또한 성실함심도 영원히 변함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도 변하지 아니하시는 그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신뢰하다라는 이 단어는요, 의지하다, 믿다, 안전하다, 안심하다, 이러한 의미들이 있는 단어입니다. 어떤 상태의 의미냐면 우리가 몸을 완전히 상대에게 기댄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단어예요. 완전히 기대어 머물러 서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두 명이 등을 맞대고 있을 때 힘을 빼고요, 서로 지탱하고 있는 것이에요. 상대방에게 온전히 몸을 맡기고 있는 그러한 상태의 모습을 신뢰하다라는 그러한 단어로 사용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다한다라는 것은 모든 전체를 말하죠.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두 사람이 등을 맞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힘을 빼고 기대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이때 상대방을 온전히 믿지 않고 의지할 수 없다라면요, 과연 우리가 힘을 빼고 상대방에게 기댈 수 있을까요? 아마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려고 할 때 문득 어떤 마음이 들까요? 혹여 그 사람이 피해서 넘어지지 아니할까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혹여 내 몸무게를 버티지 못해서 넘어지지 아니할까, 그러한 마음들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마음이 우리 안에 조금이라도 자리 잡으면요, 과연 우리가 상대방에게 온전히 우리들의 힘을 빼고요, 우리들의 몸을 맡길 수 있을까요? 불가능해요. 우리 인간의 모습들도 이러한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과 같아요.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철저히 향하지 아니하면요, 우리는요, 우리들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을 온전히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손톱의 때만한 의심의 여지도 없이 온전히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하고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요. 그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호와를 신뢰하는 삶은요, 우리의 생각과 방법, 그리고 그 어떠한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그 어떠한 것도 그것에 첨가되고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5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너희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 다음에 나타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의지하다라는 이 단어는요, 신뢰하라는 그러한 단어하고는 다른 단어지만 그럼에도 의미가 동일하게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은요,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명철은요, 우리가 기대어 머물러 있을 수, 또한 지탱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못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명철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각들, 또한 우리의 경험, 또한 내가 알고 있는 지식들, 이해하는 것들, 이러한 것들을 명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때로는 살아오는 경험을 의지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는 지식을 의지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앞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신뢰하고 우리들의 삶을 지탱하고 맡길 수 있는 것들이 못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본문 뒤에서 나오는 7절 말씀도 한번 보시길 바래요. 7절 말씀을 보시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여 악을 떠날지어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모습은 우리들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의 모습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우리는 스스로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착각하다 보니까 교만하여 어리석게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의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때로는 많은 착각으로 살아가죠. 오랜 시간 동안 경험한 것들이요, 우리는 옳다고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한 내 스스로 많은 것을 알고요, 스스로 지혜롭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갈 때가 있죠. 이러한 모습은 절대 남의 말과 남의 생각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요, 또한 내 스스로 어떠한 모습입니까? 힘이 있고 내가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이러한 모습은요, 우리로 하여금 착각과 어떠한 어리석음에 빠지게 하고요. 이러한 모습은 결국은 어디로 빠져듭니까? 교만으로 빠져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없이도 내가 다 할 수 있고요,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매 순간순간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모습은 오히려 무엇을 만들어요? 악을 만든다라는 것이에요. 죄를 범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 이유는요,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삶은요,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하지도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삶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넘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망하게 돼요. 잠언서 16장 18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 나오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과 거만한 마음은요, 결국 어떻게 되어집니까? 넘어지고 패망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빗대어서 말을 하면 우리들의 삶을 지탱해서 버텨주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신의 언약 안에서 인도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셨어요. 애굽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요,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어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요, 여리고를 무너뜨렸고요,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 전투, 아이성 전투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래요. 여리고성을 함락한 그 승리에 취해서요, 자신들이 능히 할 수 있다라는 교만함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리고성보다 작은 아이성을 함락하는 그 일은요, 자신들의 경험과 힘을 의지하는 것을 보겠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아이성을 정탐하고 돌아온 그 정탐꾼들의 보고를 한번 보시길 바래요. 여호수아 7장 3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벌써 자신들의 경험이 작전이 되어서 아이성 함락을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라고 보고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정해졌어요. 이러한 아이성 전투는요, 어떠한 결과를 낳았습니까? 결국은 패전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7장 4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죠. 백성 중 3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라. 정탐병들의 그 말대로요, 3천 명쯤이 올라갔습니다. 왜요? 아이성은 작았기 때문에, 소수의 성이었기 때문에 능히 그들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3천 명쯤만 데리고 올라갔어요. 그러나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아이 사람들에게 쫓겨 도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아이성 함락에 실패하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바로 이것이 우리의 명철을 의지할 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결국은 실패하고요, 우리들의 삶을 온전히 지탱할 수 없는 그러한 나락으로 빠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요, 온전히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하고요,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더 나아가서는 선한 길로 인도하시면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들의 삶을 지탱해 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탱해 준다라는 것이 무엇이에요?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실패하지 아니하고 실족하지 아니하고 붙들어 주는 것이에요. 그러한 지탱해 줄 수 있는 것이 이 땅에는 그 어떠한 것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본문 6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것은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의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정한다라는 이 단어는 알다라는 의미예요. 의미의 단어가 쓰여졌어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어떠하신 분인지를 바로 아는 그러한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인정하다라는 이 말은 발견하다, 경험하다, 또한 마음을 쏟다, 주의하다, 이러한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는 곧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께 집중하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과 또 마음을 집중하라는 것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늘 마음에 새기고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성실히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을 매 순간순간 모든 삶 가운데 인정하고요. 우리의 시선과 또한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고정하고 집중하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 우리의 모든 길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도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도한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길을 바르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평탄코 곧은 길로 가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 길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평탄한 길 가운데 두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자들에게요? 나를 인정하는 자들에게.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또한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아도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광야에서 훈련시키는 것이 무엇이에요? 나만 바라보라는 것이에요. 나를 의지하라는 것이에요. 그 훈련을 매 순간순간 광야에서 시키셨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하실 때에도요, 온전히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되죠. 왜요? 훈련을 거쳤기 때문에. 그러한 훈련을 거쳐도 정말 우리들이 생각할 때 이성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으로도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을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일으켰다라는 것이에요. 여호수아 3장 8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이 말씀의 사건이 무엇이냐면 가나안 땅이 눈앞에 있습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면 가나안 땅에 드디어 입성하는 것이에요. 근데 그 요단강을 건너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실 때는 어떠한 방법이었어요? 홍해를 무조건 가르시고 그 홍해에 갈라진 그 땅을 밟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번에는 좀 달라요.
지금 그 시기는요, 욱일에서 요단강이 범람한 상태입니다. 맨몸으로도요, 그 요단강을요, 맨몸으로 걸어갈 수 있는, 건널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나안 땅으로 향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어떠한 명령이 떨어졌냐면, 제사장들이 먼저 맨 앞에 서라는 것이에요. 그것도 언약궤를 메고 맨 앞에 서서 요단강을 들어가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갈라놓으신 것이 아니에요. 그냥 명령하셨어요. 어떻게 맨몸으로도 건널 수 없는 그 요단강을 어떻게 언약궤를 메고 건너갈 수가 있을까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에 순종하며 나갔어요. 순종하며 나갔더니 요단강이, 제사장들이 그 요단강에 발을 담그자마자 물이 싹 갈라지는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맨 땅을 걷고 걸어가는, 건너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요. 바로 이러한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그 명령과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나아갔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 가운데 기적이 나타났다라는 것이에요. 요단강이 갈라졌습니다. 이뿐입니까? 요단강을 건너서 가장 맨 처음에 다다른 곳이 어디예요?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은 가나안 땅에서도 가장 함락하기 힘들다고 하는 그 여리고성 앞에 섰어요. 근데 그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첫 번째 전투가 바로 여리고성 전투였어요. 근데 여리고성 전투에서도요, 그냥 무작정 가서 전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도 안 되는 또 명령을 하셨어요. 7일 동안 돌았어요. 무조건 돌았어요. 그리고 함성을 질렀어요. 그 순간 어떻게 됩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 들어가서 그냥 여리고성을 함락하는 기적이 나타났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말도 안 되고 이성적으로 이해도 안 되는 그러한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 명령을 우리의 이성과 또한 생각으로 그것을 판단한 것이 아니라 무조건 믿었어요. 신뢰했어요. 그리고 따라서 순종했습니다. 그럴 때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들의 그 발걸음을 하나님께서는요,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고요, 곧게 하시고 바르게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기적을 일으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또한 우리들의 삶을 지탱할 수 있는 반석이 되신다라는 것이에요. 얼마나 우리들에게 감사할 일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그러한 대상은요, 이 땅에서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26장 3절과 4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아멘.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 이유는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떠한 환경에 있을지라도 절대 요동하지 않는, 요동함이 없는, 흔들림이 없는 그러한 반석이 되신다라는 것이에요. 변함이 없으셔요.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도 우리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붙드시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친히 일하시고요, 당신의 뜻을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요, 우리들의 삶을 평탄하게 인도하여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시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는 조금이라도 우리의 삶을 지탱할 수 있는 그런 버팀목을 찾고요, 또한 의지할 수 있는 그러한 대상들을 찾아서 헤매고 또 헤매며 살아갑니다. 이 땅의 모든 물질, 또한 권력, 사람, 지식, 이 모든 것들이 우리들의 삶을 좀 지탱해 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그것들을 찾고 또 찾아 헤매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그것을 얻어서 잠시는 우리들의 삶을 지탱해 주는 것 같아요. 아주 없지는 않겠죠. 같아요. 그러나 그것이 또 사라지면요, 우리는 또 우리들의 삶을 지탱해 줄 수 있는 뭔가를 찾아 헤맨다라는 것이에요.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매일매일 그 삶이 지치고 힘들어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우리의 눈을, 영의 눈을 뜨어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영원한 우리의 반석이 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삶을 고정하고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면요, 우리들의 삶은요, 그렇게 지친 삶 가운데 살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매 순간순간 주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다 보니 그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을 버티고 지탱해 줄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들의 삶을 평탄한 곳에 둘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그 삶은요, 너무나도 평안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편 37편 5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맡기라. 그러면 하나님이 친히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의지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친히 지탱할 수 있는 것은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나의 삶을 지탱해 줄 수 있는 것을 찾아보고 또 찾아보지만 영원하지 않아요. 잠시 잠깐은 지탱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들이 우리의 삶을 영원토록 지탱할 수 없다라는 것이, 해결해 줄 수 없다라는 것이 왜일까요? 우리의 인생의 죄의 무게는요, 너무나도 너무나도 무겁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무겁고 버겁다라는 것이에요. 그 무겁고 버거운 것을요, 이 땅의 것들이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한 무거운 짐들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인생의 그 무거운 죄의 짐과 모든 인생의 무거운 모든 짐들을요, 친히 감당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고요, 그 주님 앞에 나가고 주님 앞에 맡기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모든 인생의 문제들을요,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왜요? 주께 모든 염려를 맡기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주님께서 돌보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지금 이 자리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늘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붙들고 나를 돌보시고 계시다라는 것이, 그 주님이 우리들의 삶의 진정한 버팀목이 되시고요, 우리들의 삶을 지탱하고 우리들의 삶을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이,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참으로 평안하고요, 안전하고요, 더 나아가서는요, 정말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정말 어디에 맡기고 기대어 서 있으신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래요. 매 순간순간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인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 살아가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여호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참된 평안과 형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하시나요? 그럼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인정하시길 바래요. 믿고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의 말씀에 순종하시고 모든 인생의 짐을 주님께 맡기시길 바래요. 그럼 분명 우리 주님께서 돌보시고 우리의 길을 형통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한 주간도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집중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 온전히 마음을 들이시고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매 순간순간 기적의 은혜를 체험하시고요. 더 나아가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형통의 은혜와 참된 평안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삶을 지탱하고 또한 맡길 수 있는 곳이 그 어디에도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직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들의 삶을 지탱하고 또한 우리들의 삶을 맡길 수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또한 문제들 앞에